안녕하세요, 신석주입니다. 오늘 아주 좋은 시간을 갖게 해준 여러분들의 채널에 깊은 감사를 올립니다. 원래 이렇게 실내에서 강연할 때는 목도리를 벗어야 돼요. 그것이 예의고 조선의 법도입니다. 네, 우리 예술가들이 예술 정신을 갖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의 어떤 영감, 그 다음에 뭐 학습, 이런 것이 병행되어야지 자기 예술이 굉장히 이렇게 편리한 방법 아니면 독특한 독창적인 걸로 나오기도 해요. 그거를 오늘 이 시간에는 조선 기생, 즉 기녀 시인한테서 예술 정신을 한번 배워보는 시간을 갖기로 한번 하겠습니다. 네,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가장 유명한 기생, 즉 3대 기생을 뽑으라고 하면 그것이 황진이, 이매창, 김부용이에요. 그러나 여기서 내가 첫 표현은 기생이라고 했지만 기생이라는 표현보다 이 세 사람은 기녀시인이다라고 우리는 말을 하고 있어요. 기녀시인이다. 그 기생을 우리가 해어화라고도 해요. 그건 뭐냐면 말을 알아듣는 꽃이다. 그 사대부들이 기생들하고 시도 나누고 예술을 나눌 수 있다라는 게 이제 해어화라고 하는데, 기생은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예를 들면 술을 파는 그 창기가 있고 술, 그 다음은 내가 얘기를 안 해도 독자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예능, 그 연주하고 춤을 추는 예기가 있단 말이에요. 예기. 이 예기가 이 사람들이에요. 세 사람. 근데 오늘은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이 김부용이라는 기녀 시인은 다음 시간에 이야기하기로 하고, 오늘은 황진이와 이매창을 이야기를 할 거예요. 황진이는 어느 정도 우리 한국인들, 조선 사람들한테는 각인이 되어 있냐 하면, 불과 한 십몇 년 전에, 정확한 내가 연도는 모르겠는데 5만 원짜리가 우리나라에 만들어질 때 누구를 우리가 남성들만 돈에 위대한 인물로 세종대왕서부터 나오기를 하는데, 여성 인물도 한번 돈에 집어넣자 라고 해서 후보들이 올라왔었어요. 유관순 누나도 올라오고 신사임당으로 결국 확정이 되었지만 그때 황진이도 후보에 올라왔었어요. 그만큼 한국인들한테는 황진이 기녀 시인은 굉장히 가슴속에 와 닿는 인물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은 황진이와 이매창에 대한 그 이야기를 짧게 하면서 이것이 어떻게 그림 그리는 자들, 우리 화가들한테 영향을 미치고 왜 연관성을 갖게 되는지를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황진이의 그 시조 한 편은 우리가 한번 알아볼 필요가 있어요. 제가 한번 해보면, 동짓달 기나긴 밤 한 허리를 벼허내어 춘풍 이불 아래 서리서리 뉘었다가 오로신 오는 날 밤이어든 굽이굽이 펴리라. 이거를 고어로 내가 읊었지만 현대어로 해석을 하면 여러분들은 아주 기가 막힌 시라는 걸 알게 돼요. 님이 없는 시간, 즉 님을 기다리는 시간을 시에다가 먼저 던지고 그리움을 표현하는 거예요. 시간과 공간이 왔다 갔다 하면서 님이 없는 날, 그날 밤이 마침 동짓달이야. 동짓달은 어때요? 해가 길어. 님이 없이 보내는 밤이 그렇지 않아도 외로운데 동짓날 밤이야. 그러니까 황진이가 밤에 하늘로 올라가서 가위를 들고 밤에 밤 허리 부분을 가위로 잘라서 그 자른 밤을 가지고 내려와서 자신의 이불 속에 넣었다가 님이 오는 날은 또 봄바람 부는 춘분 밤이야. 그날은 밤이 짧아. 님이 와서 너무나 좋은데 새벽이 빨리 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그 밤을 늘리고자 동짓날 하늘에 가서 밤 잘라온 밤의 한 허리 부분을 님과 보내는 봄바람 부는 날밤에 바느질해서 둘과 보내는 밤의 시간을 길게 하겠다는 거예요.
이거는 정말 천재예요, 천재. 아마 니체라든가 바이런도 이러한 아이디어를 낼 수가 있었을까요? 여러분들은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볼 필요가 있어요. 대단히 중요한 시예요. 이것이 우리 화가들한테, 예술가들한테 영향을 미치게 된다라는 걸 잠시 후에 얘기할 거고, 그 다음 이매창이라는 기녀 시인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매창. 이 여인 동안 옛 여인들은 이름이 없었어요. 남성 본연의 사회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계생년에 태어났다. 그래서 이 계생이었어. 응? 그런데 자기가 기생이 되고 나서 이름을 스스로 바꿔. 어떻게 바꾸느냐? 매화가 피어 있는 창이다. 그윽해. 일단 이름도 그윽하게 지었지만 이 여인은 28살 차이가 나는 남성과 19살 때 연애를 해요. 유희경이라는 시인 가객이야. 그 시대에 아주 유명한. 그래서 28살 차이가 나는데도 불구하고 사랑을 불태운 여인이에요. 이거는 우리가 오늘 이 시간 할 기녀 시인은 아니지만 김부용, 뜰부차. 이 김부용 기녀 시인은 40살, 40살 차이 나는 남성과 결혼을 해요. 이분들이 하는 말이 있어. 요즘 우리들이 하는 말이야. 사랑엔 국경이 없어요. 어머, 사랑의 나이가 뭐 필요 없어요. 이 얘기가 이 여인들한테서 시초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사랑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이 따지지 마. 요 강의할 때 좀 반말 좀 하지 마세요. <laughs> 맞아요. 나이 아무 상관없어. 돈 아무 상관없어. 조금 가슴이 저리고 다리가 좀 불편한 사람도 사랑하는 감정이 생기면 여러분들은 뜨겁게 사랑을 하셔야 돼요. 오늘 예술혼을 기생에게서 배우다가 그러한 이야기도 속에 들어가 있어요. 그런데 이 이매창은 우리 역사에 너무나 유명한 한 남성과도 또 사랑을 나누게 돼요.
홍길동전을 쓴 최초의 한글 소설 홍길동전을 쓴 교산 허균하고 열애를 하게 돼요. 교산 허균이 이 지역이 부안이에요. 전라도 변산반도 부안인데 부안 군수 같은 직급을 받아서 서울에서 내려가서 근무하는 동안 기생집에 갔다가 뿅 간 거야, 이매창한테. 그래서 둘이 뜨겁게 열렬히 사랑을 하는데, 이제 허균이 임무를 다 마치고 아내가 있는 서울로 다시 돌아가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 남성들이 좀 반성해야 될 게 있어. 조선시대도 그랬고 현대에도 그랬고 나는 안 그래. 떠나면 안 돌아가. <laughs> 여자만 울려놓고 그럼 못 써요. 그래서 교산 허균이 서울을 가서 당신에게 편지도 쓰고 그대에게 놀러 오리라 약조를 하였건만 오지도 않고 소식이 없어. 너무 슬픈 마음에 이매창이 기가 막힌 시조 한 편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거를 소개를 할게요. 우리가 비가 오면 우중충해요. 우리가 이제 그림 그리는 우리 화가들 채널이니까 색깔로 얘기하면 gray, in a dark, 어두운 빛이에요. 거기에 백꽃이 있어요. 이화. 하얀 꽃은 우중충한 날에 바람에 흩날리듯이 뿌려지면 정말 비가 오는 것처럼 더 선명하고 마음이 더 스산하게 느껴져요. 그래서 이매창은 이런 시조를 읊어요. 이화우 흩날릴제 울며 잡고 이별한 님, 추풍낙엽에 저도 날 생각하는가, 천리의 외로운 꿈만 오락가락 하노매. 여기 아마 방청객이 있고 학생들이 많았으면 울기도 하고 박수도 막 쳤을 거야. 우리 편집에서 박수 소리가 또 날 수도 있을 거야. 그런데 이 시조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게 있단 말이야. 이화우 흩날릴제 봄에 꽃 이야기를 하다가 추풍낙엽에 저도 날 생각하는가, 가을이 와버려. 3년의 시예요. 하나 둘 셋. 3년의 시에서 봄 가을이 나타나. 이거는 마치 우리 현대에서 동영상 한 편을 보는 거와 같은 시각적 요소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 조선의 황진이, 이매창, 이러한 훌륭한 기녀 시인들이 이러한 모티브, 이러한 학습을 누구한테 했을까도 우리는 역사 왜곡을 하지 않기 위해서 좀 더 면밀하게 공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에 훌륭한 스승이 스승뻘 되는 한 여인이 등장을 해요. 설도야, 설도. 쑥설자, 큰 파도도자. 당나라의 기생이야. 당나라의 기녀 시인이에요. 이 여인이 측천무의 오른팔인 그 유명한 설인귀 장군의 손녀예요. 설인귀 장군 알죠? 대조영이라는 우리 한국에서 드라마를 한 적이 있어. 감독님하고 뭐 보신 적 있어? 안 봐? 영화도 안 봐, 드라마도 안 봐, 공부도 안 해. 뭐 이런 거예요. 그런데 그 이제 측천무가 정권을 다 하고 건불 10년이라 화무 11홍이고 건불 10년이라 그러잖아요. 그럴 때 설인귀 장군 집안이 몰락을 해서 이 손녀가 기생이 돼요. 먹고 살기 위해서. 그러나 너무나 똑똑해서 아주 기가 막힌 시조를 읊고 나라에서 유명해져요. 그리고 편지에도 꽃을 붙여서 꽃편지의 시조가 설도예요. 화전이다 그래요, 우리가. 그런데 이 설도라는 여인이 이 시를 읊었어요. 화개부동상하니 화락부동비라, 용문상사처의 화개화락시라. 이거를 중국 원문으로 하면 화카이 부동향 화루 부통페이 위안샹 슬추 화카이 화루슬. 꽃이 피어도 함께 감상할 수가 없군요. 너무 슬퍼요. 님이 없어. 꽃이 져도 함께 슬퍼할 수가 없네요. 꽃이 피고 꽃이 지는 게 아무런 의미가 없어. 왜냐? 님이 없으니까. 용문상사처. 나 한번 당신에게 멀리 있는 그대를 생각하면서 한번 뭐 좀 물어볼게요. 꽃이 피고 꽃이 지는 이 시점에 그대도 날 생각하는지요?
너무 멋있는 시예요. 이거를 우리 조선의 사대부들이 중국에 다녀와서 당나라에 가서 저녁 먹는 자리에 이 시를 들었겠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돌아와서 황진이하고 이매창한테 이 얘기를 해준 거야. 여인들이요, 나 당나라에 갔는데 화카이 부동샹 화루스 부통회의 위엔쌍슬추 화카이 화루스 하는 시가 있더라. 이 두 여인, 세 여인이 요즘 애들 표현으로 뿅 간 거예요. 그래서 황진이는, 아, 당나라 언니는 꽃을 가지고 그렇게 했어? 나는 그러면 동짓날 밤을 가위로 한번 잘라볼 거야. 응? 이매창은, 아, 당나라에선 그랬어? 나는 배꽃을 한번 날려버릴 거야 라고 모티브를 가져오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러한 기녀 시인들의 시가 과연 우리 예술가들한테 무엇을 남겨주고 어떤 교훈을 주고 학습이 되는지를 한번 또 공부해 보기로. 아니, 이거 다음 얘기를 해야 되는데 이거 학교 같으면 이거 학생이 와서 지우는데 이거 내가 지워야 되나? 오, 감사해요. 아, <laughs> 여기만 지워, 여기만.
응? 그치?
응, 됐어. 그것도 지워버려. 여기 지워버려. 오케이. Thank you. 고마워요. 아유, 고맙습니다. 이렇게 또 우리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촬영을 하는데 지워주는 여인도 있어요. 이 여인 플러스 지우개질 해준 여인. 자, 아름다운 여인들이에요. 이걸 왜 공부를 할까요? 라고 누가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무슨 기생 얘기가 뭐 이렇게 중요해. 그러나 여기에 답이 있어요. 세 가지. 첫 번째, 상상력이에요. 그냥 한글로 쓰면 상상력. 두 번째, 관찰력. 그 다음에 직관력이에요. 직관력. 응? Imagination, observation, observation, intuition. 이러한 세 가지가 이 기녀들 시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을 공부해야 돼요. 아까 상상력, 밤하늘 위를 날아가서 가위를 들고 밤에 허리 부분을 잘라, 대단한 상상력.
그 다음에 관찰력. 평소에 이화, 배꽃이 어떻게 떨어지는지를 보는 관찰력이에요. 그 다음에 직관. 이미 가보지 않아도 느낌을 가질 수 있는 직관을 이 사람들은 자기네 시조의 예술에 집어넣었다는 거예요. 훌륭한 화가가 되고 훌륭한 예술가가 되려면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가 오늘 강의의 핵심이에요. 김명국이라는 화가가 있었어요. 나라에서 그림을 너무나 잘 그리는 화가로 이름이 알려져서 임금님이 불러서 하룻밤 궁궐에서 잠을 자고 내일 아침 임금님의 어명을 받들어 와야 돼. 그런데 밤에 공주가 김명국 화가가 있는 곳을 찾아가죠. 궁궐에서. 그러면서 김명국한테 부탁을 해요. 나 공주인데요. 김명국 할아버지, 나 이건 내 비통인데요. 여기다가 예쁜 그림 하나 그려주세요. 그래서 그러니까 김명국이가 공주 마마가 부탁하는 거잖아. 항공무지로소이다 하고 명을 받들고 밤새 그림을 그렸어요. 다음날 아침에 공주가 왔어요. 자기 비통을 받으러. 근데 비통을 딱 보더니 놀랄 거야. 왜 놀랬냐? 그 비통 안에 김명국이가 꽃 같은 거 하나 그리고 이를 그렸어. 이. 옛날엔 머리에 샴푸가 없었다고. 옛날 사람들 머리에 이가 있었다고. 이가. 그러니까 이 공주가 자기 비통에 기어다니는 이가 기어다니는 거를 느낀 거야. 그냥. 얼마나 섬세하게 그렸으면. 그만큼 김명국이라는 화가는 평소에 관찰력이 뛰어났던 거예요. 말을 좀 빨리 하면 우리들이 만화를 보죠. 애니메이션을 보죠. 그러면 자동차가 막 가다가 자동차가 뒤집혀요. 그러면 뒤집힌 장면을 만화가들은 막 그려. 우리는 자동차 뒤집힌 걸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못 그려. 그러나 화가들은, 만화가들은 그려. 평소에 한번 봤던 거를 영원히 기억을 하는 거야. 관찰력. 훌륭한 화가는 떨어지는 돌멩이도 중간에 정지해 놓고 너 거기서 그릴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돼. 눈이 뛰어나요.
날아가는 새의 다리 모양을 기억을 해서 그려내야 돼. 그게 관찰력이에요. 아까 얘기한 밤에 허리를 자르는 상상력, 그 다음에 김명국의 이를 그렸는데 정말 살아있는 것처럼 그리는 관찰력, 그 다음에 직관력, intuition. 이게 무엇보다 중요한 거야. 사실 상상력과 관찰력은 마음만 먹으면, 어찌 보면 마음만 먹으면 가능할 수 있어. 요. 그런데 이 직관력은 돈 주고 공부할 필요가 없어. 우리 신석주 박사의 <laughs> 채널만 열심히 보면 직관이 늘어. 이 직관은 뭐냐면요, 이미 가보지 않아도 거기를 느낄 수가 있어. 이미 해보지 않아도 한 거와 같이 느낄 수 있어. 서로 공간과 시간을 초월하는 커뮤니케이션이에요. 이거를 잘 살린 사람 중에 대표적인 한 사람을 꼽으라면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스티브 잡스예요. 스티브 잡스. 응? 애플. 그 스티브 잡스는 우리 일반인들이 착각하고 있어요. 컴퓨터 도산지 알아. 천만의 말씀이에요. 스티브 잡스는 드라이버 하나도 돌릴 수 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은 자기 생각을 가지고 엔지니어들한테 말만 해준 것 뿐이야, 계속. 그러면서 스티브 잡스가 죽기 전에 한 말이 있어. 나는 사람들이 앞으로 무엇이 필요할 거라는 걸 매일 밤 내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소리를 듣는다. 아, 요런 기능을 필요로 할 것 같다. 아, 이런 포토샵이 필요할 것 같다. 카메라도 요렇게 소비자들이 원할 거다를 내면의 소리를 들은 사람이에요. 스티브 잡스. 우리나라 교보그룹의 회장님도 그랬고, 정주영 회장님도 그랬고, 뭐 불과 일본의 유명한 과학자 뭐 이런 사람들, 그 다음 아인슈타인, 이런 사람들은 이 직관이 뛰어났던 거예요. 이 직관을 익히는 방법은 사랑하는 방법이야. 자기가 좋아하는 게 있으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사랑을 하면은 직관이 나타나게 돼요.
오늘 이 기녀 시인 세 명한테서 상상력, 관찰력, 직관력을 우리가 이 세 사람한테서 끌어와서 서로 배워가는 교차 지점을 공부를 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이게 학교 강의 같으면 이거 가지고 3시간을 하거든요. 근데 유튜브 너무 길면 안 본다며. 피곤해. 그래서 짧게 짧게 했는데, 특히 우리 신석주의 그림은 그리움이다의 채널에서는 한국말이라 잘 우리가 전달이 될 거예요. 혹시 이게 또 나우사올 TV 그런 니혼 쪽에 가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오늘 강의를 내 마음 우러나오는 대로 이야기를 했어요. 혹시 강의 도중에 잘못된 부분이나 조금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놓으시면 앞으로 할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마디. 저는 이 세 여인들을 너무너무너무너무 흠모해서, 이 두 분은 무덤이 산소가 북한에 있어서 못 가. 그러나 이매창 시인은 전라도 부안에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1년에 한 번, 요분은 코로나라 못 갔어. 2년에 한 번 꼭 가야 돼, 이제. 1년에 한 번씩 부안에 이 이매창 묘에 가서 소주 붓고 포 하나 놓고 절을 하고 돌아옵니다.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을 기생이지만 내 예술의 선배님으로 나는 받들고 있다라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전하면서 오늘 강의를 접습니다. 자, 감사합니다.